자, 오늘 그 정희완님 오셨는데 참 승급 심사를 보러 오셨다고 하는데요. 이걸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 기억엔 기본적인 부분은요 엄청 좋아요. 이십삼 점 치시는데 그냥 공 치는 여러 가지 준비 자세.
복TV 하야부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부사님 감사합니다. 레슨전 한 잔, 한 잔 알겠습니다.
레슨전 한 잔.
음료수 한번 먹을게요. 공 치기 전에 준비 자세는요 엄청나게 좋아요.
감사합니다.
정희완님도. 근데 문제는 마시면서 할게요.
예,
공이 안 맞아요. <laughs> 제일 큰 문제야. 제일 큰 문제야 이게.
예,
그죠? 다 좋은데 공이 안 맞는 것도 문제고요. 공은 좀 맞는데 득점은 하는데 뭔가 본인 자신이 마음에 안 드는 게 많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게 복합적인 게 많잖아요.
예,
어, 그런 부분으로 따져볼 때는 지금 일단 오늘의 결과물로는 공이 잘 안 맞아요. 근데 이게 특성상 평상시에 치시는 구장이나 뭐 이런 데서 치시는 거랑은 환경도 지금 테이블 환경이 다르실 거고 분위기도 달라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오늘은 큰 욕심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제 눈에는 되게 좋아 보였어요. 그간 연습하신 게 눈에 많이 보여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쉬운 점도 있지만.
예,
근데 일단은 이제 오늘 질문을 일단 받으면서 제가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예.
네, 어떤 부분이 좀 그러셨죠?
그, 좀, 임팩트 있는 공 칠 때, 예, 특히 뭐, 다른 거보다도 약간 옆돌려치기 대회전 같은 공을 칠 때, 좀, 이렇게 좀 많이 잡혀서,
임팩트 있는 공이요. 어, 네. 예, 예. 아, 큐가 잡힌다고요?
예, 그래갖고 제가 이제 원하는 두께가 좀 안 맞거나,
음. 음.
사실 이런 입사각에서는 뭐, 이렇게 돼 있어도 얇게 치, 치면 짧게도 있고 뭐 직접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이런 식의 배치가,
음. 음. 뭐 어떤 거죠? 대회전이에요?
예, 이 공으로, 예, 예, 이런, 이런, 예, 이런 류의 배치에서, 예,
흰 공으로 이렇게 있을 때, 아, 이렇게 있을 때 <clears throat> 잘 보시죠. 어, 이런 류의 배치면 큐를 한번 들어보세요.
네,
음. 이게 왜 지금 완이님이, 정희완이님이 왜 고민을 하시냐면 지금 이 공은 임팩트를 줘서 칠 공이 아니에요.
갯앵가이님 구독 감사합니다.
왜 그러냐면 노란 공이 두껍게 맞으면 단쿠션이 원쿠션이 한마디로 일명 얘기하는 짝재기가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임팩트를 줘야 된다, 대회전이기 때문에 임팩트를 줘야 된다는 생각 발상에서 일단은 미스율이 너무 높아.
음,
이게요. 이 공은 얇은 두께로 쳐야 돼요.
예,
그 그다지 임팩을 강하게 설정을 하는 게 아니라 당점을 내려서 내가 최대한 부드럽게 공을 끌고 가는 힘이 필요한 거지. 그렇다고 당점 내린다고 얇게 치는데 딱 끊어서 치면요, 또 임팩이 많이 형성이 되죠.
음, 그쵸.
그죠?
예,
그러면 이 공은 누가 봐도 노란 공을 맞고 코너까지는 가야 돼요, 흰 공이.
예, 예,
그죠? 그런 두께 설정에 의한 당점이 일단은 큐 스피드를 생각했을 때 임팩을 줘야 된다라는 생각 자체가 벌써 마음을 부담을 주는 거예요.
음,
일단 두께를 얇게 잡아보세요. 그냥. 그리고 그리고 문제는 당점을 올리고 내리고 떠나갖고 내릴 때 약간 뒤가 올라가는 건 좋은데 지금 정희환님 올렸을 때도 뒤를 올려요.
예, 예,
그러지 말고 당점이 올라갈 때는 뒤를 최대한 힘을 빼고 내리셔야 돼요.
아, 예, 아, 네,
어, 근데 요거는 조금 내려서 중상단 정도에서 치셔도 돼요. 요렇게 요렇게 힘을 빠지게. 그 얇은 두께로 했을 때 손을 임팩을 주려고 딱딱 잡지 마시고 이 큐가 그냥 앞으로 보낸다 그러고 손이 풀리는 게 좋아요.
예,
피니시에 가서.
아,
피니시에 가서 손이 풀리는 게 좋고 이 하박을 되도록이면 부드럽게 여기까지 밀어낸다 생각하세요. 큐를 밀어 큐가 가는 거지만 팔의 움직임으로 큐가 가는 거잖아요, 결국엔.
예, 예,
그러면 이 하박을 피니시까지 그냥 쓱 민다 생각해 보세요. 한번 쳐보세요. 지금 너무 좋아요. 그 예, 예비샷부터 준비는. 음. 그럼 이렇게 가는 거예요. 나이스.
음,
지금도 엄청 빠르죠?
예. 얇게 치니까 이렇게 빠를 필요가 없는,
그죠? 어, 그렇죠. 빠를 필요가 없는데 굳이 임팩을 많이 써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힘의 강도를 맞추기가 힘든 거예요. 이런 게. 지금 이렇게까지 안 얇아도 되거든요. 왜 그냥 스트로크 좋으면 공이 뚫리잖아요.
예,
그죠? 이렇게까지 안 얇아도 돼요. 그냥 부드럽게 쳐보세요. 두께가 얇기 때문에. 최대한 백스윙부터 천천히 하박을 여기까지 밀어넣는다. 그리고 손을 그냥 꽉 잡지 마세요. 임팩 때. 손을 잡지 말고 보내세요. 그냥 큐를 부드럽게 천천히 보내세요. 이렇게 쳐야 돼요.
음,
응, 깔끔하잖아요. 일적구 안 다니잖아요.
예,
얇으니까. 그죠? 이런 식으로 쳐야 돼요.
음,
지금도 빨라요. 저는 제 기준에서는.
그러네요.
뭐 두께가 너무 얇죠.
예, 예, 예.
그죠? 두께가 어 천천히 치면 이거보다 조금 천천히 치면 두께를 조금 더 써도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거보다 좀, 좀 더 천천히 쳐도 돌아오네요.
근데 힘을 주면 얇은 두께에서도 끌림이 발생합니다. 네, 임팩 때 손을 잡으면 그냥 보내세요. 큐를 부드럽게 천천히, 더 천천히. 그렇죠. 이렇게 보내야 돼요. 그냥 이게 더 안정감이 더 있어요.
음,
예, 물론 포지션은 약간은 안 될 수도 있지만 두께가 더 쓰면 일단 공을 맞추러 가는 길에 있어서는 이렇게 써야 돼요.
예. 예. 음.
지금 너무 과도하게 스피드를 빨리 하거나 손에 잡힘이 생겨요. 임팩을 강하게 주려 그러면요.
예.
팔의 힘으로 누구든지 치려고 그러면 저도 잡혀요. 갑자기 순간적으로 임팩 때 딱 끊어버리는 경우들이 많이 생겨요.
예.
그거를 그냥 큐를 자꾸 풀어주는 거예요. 내가 빨리 친다 그래도. 그 연습법은 그거밖에 없어요. 칠 때.
음. 그러니까 피니시에다가 풀어놓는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큐를 풀어놓는다. 그 대신 하박은 거기까지 끌고 가는데 손은 풀려 있다. 이런 느낌.
음.
한마디로. 그러면 좀 이제 두껍게 친다. 예를 들어서. 예?
예.
이런 공을 좀 당점을 내려서 치잖아요.
예.
어, 두껍게 치죠. 두껍게. 그 이런 것들이 힘을 너무 주는 거예요. 그 당점 내려도 자 보세요. 힘을 빼세요.
예.
여기를. 이렇게 빼면 브릿지가 낮아져야 돼요. 스타트에. 그렇죠. 이렇게 놓으면 두꺼운 두께로 해갖고 천천히 한번 쳐보세요. 빨리 치지 말고 스트로크만 들어가 보세요. 이거 봐.
어우.
찍죠?
예.
지금 찍죠? 이 각도가 나올 수 없잖아요. 원래 천천히 친다 그러면.
아, 그렇죠. 예, 이거 너무
근데 빨리 쳐서 스트로크가 임팩 이후에 바로 찍혀버리니까 쿠션에서 직접 맞았어요. 그죠?
예.
이런 리듬은 안 돼요. 힘쓸 때. 음. 그냥 보내셔야 돼. 그냥. 이거 봐. 찍히잖아.
이게 문제네.
그죠?
예.
그러니까 이, 이게 잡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음.
네? 당점을 내려도, 자 보시면 당점을 내려도 이 백스윙에서부터 다가갈 때 그냥 여기서부터 쓱 이런 느낌. 그냥 자꾸 앞에서 급해지지 말고요. 앞에 그냥 앞으로 쓱 이런 느낌이 나야 이렇게 가죠. 그죠?
음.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천천히 쳐도 예를 들어 공은 대부분 갈 거는 갑니다. 이렇게 거리상으로 볼 때 이 정도는 다 가요. 이게 불안하면 좀 빨리 쳐야 되잖아요.
예.
우리가 이게 숙지, 숙달이 안 돼 있잖아요.
예.
그러면 빨리 칠 때 내가 큐를 파, 이 하박을 제가 뭐라 그랬죠? 피니시까지 밀어넣는다 그랬죠.
예.
손은 풀려 있고 피니시 가면 딱 풀려 있고 하박은 밀었죠. 제가 지금 움직임이, 팔의 움직임이 빨리 쳐도 여기서 빠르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죠?
예. 예. 그렇죠.
백스윙에서 딱 끊기는 거는 벌써 이 근육, 하박의 근육이라든가 손에서 잡든가 손목이 꺾였다가 끊기든가 요런 세 가지 원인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이 하박을 딱 쓰면 백스윙부터 이렇게 보내놓으면 앞으로 그냥 쭉, 쭉 보내놓으면 보세요. 공이. 예? 상단을 주면 근데 어떻게 돼요, 이게?
꼬꾸 꼬꾸가 나겠죠.
곡구가 크게 나겠죠.
예.
그죠?
예.
상단을 주면 이제 거꾸로 이렇게 하고 두껍게 치는데 상단을 주면 이거 한 번 더 밀리겠죠. 큐가 많이 가면 이거 보세요.
예.
그죠? 그래서 당점을 내려갖고 두껍게 칠 때는 테이블 상태가 부드러울 때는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가까이 있는 공들은 상단을 주고 치질 않아요. 어차피 곡구가 나요. 이 대회전을 두껍게 쳐서 보내려 그러면.
그렇죠.
근데 힘으로 그렇게 끊어버리는 것만 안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응, 한번 쳐보세요. 음, 앞에다 보내놓고 손을 떼세요. 공이 올지도 모르니까 노란 공이. 빨리 치려 그러지 마세요. 너무 내리면 안 돼요. 당점 너무 내릴 필요 없어요. 그렇죠. 뒤를 너무 드니까 그래요. 더 내리세요. 더 그냥 당점 내렸잖아요. 어? 당점을 그렇게 많이 내려가면 안 된다니까. 뒤를 내리세요. 더. 더 내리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힘 빼고. 그렇죠. 앞으로 보내세요. 쭉 보내세요. 큐를. 이거 봐. 습관이죠. 지금 이게.
예.
두께 치는 거하고.
잡아채는 것 같은데.
응. 큐가 자연스럽게 보내지는 느낌이 전혀 나오질 않아요. 얇게 칠 때는 잘 드시잖아, 스트로크가.
<laughs>
네? 두껍게 칠 때 힘을 못 빼는 거예요. 그냥 보내버리는 거예요. 큐를. 큐를 보내요. 쭉 두껍게. 두껍게도 못 치시네, 일단. 두께를 아예 못 치시네, 이런 공이. 벌써 습관이 그렇게 들으셔가지고 거의 키스가 안 나게 다 맞춰야 돼요. 응, 키스가 안 나게 다 맞추고 큐를 멀리 보내세요. 회전 많이 주세요. 왜 안 주세요? 많이 줘야 돼요, 회전. 그냥 아예 괜찮아요. 많이 줘도. 그럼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요. 아, 힘만 빼면 그렇게 지금 이 몸이 갖고 있는 이런 <laughs> 전체적인 준비가 되게 좋으신데 그 힘을 잘못 쓰고 있는 거예요.
예.
큐 스피드도 엄청 빨리 칠 수 있어요. 보니까. 네. 그럼 공을 띄워놓고 이렇게 쳐봐요.
그러네요.
그럼 이걸 굳이 누가 당점을 내리고 치겠습니까?
중단으로 그냥,
아니요, 올려야죠. 상단으로 그냥 올려도 돼요. 회전 주고. 이게 뭐 큰 곡구가 나겠어요? 음, 그렇게 많은 곡구가 나겠어요? 쥐어박지 마시고 큐를 보내세요. 그렇죠. 이렇게 보내시는 거예요. 이렇게 멀리.
음,
어, 지금 잘 치셨네. 자연스럽게 이렇게 멀리 보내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네.
충분히 다 가잖아요.
그러네요.
어, 이걸 느끼셔야 돼요. 연습할 때. 내가 어느 정도의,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스피드로 치냐 이런 것들은 앞전에 스트로크를 먼저 준비를 해 놓은 다음에 스피드를 찾는 게 좋아요.
예.
근데 벌써 앞전에 스트로크를 다 끊어놓고 스피드를 찾, 찾으면 그 모양대로 잘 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아까 공 칠 때 이런 거는 진짜 이렇게 치시면 안 돼요.
예.
음.
여기서 아까 치실 때 공을 따로 해드릴게. 공을 키스를 냈어요. 뒤돌려치기를.
아, 예.
그러면서 그 얇게 쳤다고 또 그걸 생각하시는 거야.
얇게 치려고 했는데,
아니요, 아니요. 이런 공들 연습하실 때 얇게 친다고 해도요, 이거는 당점을 내리고 치는 게 아니에요.
예. 음,
이거는 당점을 내릴 필요가 없어요. 왜, 왜 그러냐면 얇게 쳐서 <clears throat> 오늘 쩡이환이 님이 모든 준비가 제가 잘 많이 예전보다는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근데 공이 안 맞잖아요. 가시면 무슨 연습을 이제 해야 되냐. 일적구를 맞췄잖아요, 수구를.
예.
그러면 일적구에 가는 방향을 첫 번째 쳐다보세요. 이제는.
네.
그래야 키스 안 내죠. 아까 키스까지 났죠.
예.
첫 번째, 수구와 일적구가 다니는 길을 항상 체크하세요.
별을 쏴라 님 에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연습할 때.
예.
그 두 번째는 뭐냐면 수구를 일적구에 맞춰서 내가 원쿠션을 어디를 정확히 보내는 연습을 하세요. 네.
예.
그러면 결국에는 어떠한 수구가 일적구 맞을 때 분리를 내가 어떻게 시키냐 이런 것도 같이 보여요. 어느 두께에서. 분리각이란 거는 두께에서도 이루어지고 스트로크에서도 이루어지고, 그죠?
예.
큐, 큐스피드, 임팩에 의해서도 이루어지고 당점에 의해서도 이루어져요.
당점, 예, 큐스피드, 예. 예.
그러면 아까는 키스까지 낸 거는 두꺼워서 키스 낸 것도 있지만 공이 내 공이 끌렸다 가갖고 타이밍을 거기다 같이 맞춘 거예요. 근데 이 공은 이런 식으로 보면요, 시스템적으로 예를 들어 보면 사십오 출발에 이십오 가면 이십이 오죠.
예.
그럼 이거는 길어지는 각이 아니죠. 저 이십오를요 얇게 쳐도 갈 수가 있어요. 당점으로 올리고도 회전을 많이 주진 않죠. 그죠? 네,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두께를 쳐도 이십오를 자연스럽게 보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이게 키스가 지금 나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어떻게 했어요? 당점을 내렸죠. 키스 날까봐. 맞죠?
예.
어디까지 내렸어요? 완전히 밑에까지 내리고 끌렸다 가게 치시더라고. 그 정도까지는 안 가도 된다라는 거예요.
어,
예? 끌렸다 가게끔. 그럼 분리를 딱 만들면 여기서는 그 두께에서 키스가 났죠. 지금 제가.
예.
조금만 내려볼까요? 그 조금만 더 얇아볼까요? 아주 미세하게. 그러면 이거는 앞으로 스트로크를 보내면 끌렸다는 간다 이게 아니라 그냥 스트레이트로 공이 이렇게 날아가요. 다르죠? 그냥 자연스럽게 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죠? 그전에는 키스를 냈지만.
예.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아까 세 가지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수구랑 일적구 다니는 길을 체크하자. 그죠? 어느 두께에서 어느 입사각에서 공이 서 있, 서 있을 때가 다 다르잖아요.
예.
그거 체크하고. 그죠?
예.
수구를 일적구에 맞춰서 내가 정확한 포인트로 보내는 연습을 하고.
네. 당점을 굳이 내려갖고 분리각 이런 것들을 내려서만 꼭 보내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진짜 당점을 내려야 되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런 공들이에요. 이거를 위에 주고 두껍게 분리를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그쵸. 분리 계속 길어지니까.
그러니까 어 이런 건 진짜 내리고 내가 앞으로 큐를 보내줘야 그냥 이렇게 옆으로 갔다가 회전력이든 밀리든 뭐해서 공이 올 수 있단 말이에요.
예. 예.
근데 굳이 수구랑 일적구랑 공이 가까움에도 불구하고 당점을 내려요. 이렇게 예를 들어 어 이렇게 있는 것도 당점을 내릴 필요가 없어요.
입사, 입사각 체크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저 두껍, 두껍게 쳐도 이게 금방 튀어나가니까 키스가.
내려서 치질 않아요. 네, 두껍게도 안 쳐요.
예.
내리긴 내리는데 이거는 팁을 빼요. 예를 들어서 이 방법이 더 쉽단 얘기예요. 회전을 빼야 스트로크를 하면 원쿠션에서 저렇게 꺾여주잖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음.
이걸 내려서 일부러 끌었다가 가고 막 이런 거를 일부러 하지 않아요. 굳이 필요할 때는 합니다.
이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더 그런, 그런 거죠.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분리각을 쉽게 만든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면 이렇게 있는 거를 이걸 누가 당점을 내려서 치겠습니까?
입사각이 그렇게 보이고. 예.
맞죠?
예.
입사각이 확 다른데 이거 그냥 두껍게만 안 치면, 완전 두껍게만 안 치면 키스 이거 거리차가 여기서 빠지기 때문에 내가 그냥 올려갖고 그냥 쳐도 이 공은 그냥, 그죠?
예. 예.
키스가 날래야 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조심해야 될 거는 어느 선상에 있는지를 그래서 확인을 하라는 거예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는 공은 아까 제가 노란 공이 갔다 올 때 밑에서 빠져나왔죠?
예.
그러면 요게 조금 더 올라가잖아요. 요렇게. 그러면 이건 얇게 안 쳐요. 이것도 얇게 치시는 분 있거든요. 이것도 올려가지고 회전을 많이 주진 않지만 노란 공을 밑으로 내리고 내 공이 먼저 요렇게 빠져나오게 쳐요. 지금 교차될 때.
음.
근데 이런 공들을 대부분 다 당점을 내려서 얇게 커트를 하고 싶어서 끌, 끌었다 가고 싶어서 당구를 치신다고. 당점을 올려서 자연스럽게 못 보낼 때 당점이 내려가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스트로크라는 거는 벌써 제가 말씀드리는 그 팔로우 스트로크에 의해서 스피드가 어느 정도 정해지기 때문에 그래요.
예.
이런 공들을 포지션하려면 그렇게 세게 치겠습니까?
되게 안 치죠.
그죠? 노란 공 여기 갔다가 저쪽 코너로 가야 되는데.
예, 저 갈 만큼만 쳐요. 예.
네. 근데 이걸 굳이 끌었다 가면 이 공 아까 와서 두꺼워갖고 여기서, 여기서 올 때 여기서 키스 났어요. 내 공 원쿠션 맞을 때.
예.
그죠? 예를 들어서.
예.
응. 그런 것들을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그런 것들을 가서 치실 때 연습하시면서 치세요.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하세요.
네.
네.